당신과의 만남은 내 생애 최고의 기쁨입니다. 하, 당신을 만남. 과연 이런 케이스가 만에 한두 건이겠지. 아니, 만이 아니라 백만에 한두 건이겠지. 아, 이제 추석이 한 열흘 전으로, 열흘 남짓 남았나? 아마 방송에서도 뭐 벌초 풍경이나 이런 것도 앞으로 한 십 년, 한 이십 년 지나면 사라질 듯 한데. 하, 저번 주하고 다가오는 주말이 아마 벌초의 피크 같을, 같을 겁니다. 하, 그래도 아직도 뭐 다음 세대부터는 거의 뭐 벌초를 거의 없는 것보다 안 한다고 봐봐. 이 비문 초존지 모든 것을 놓아. 아이고, 이게 아직까지 집착 때문에 이렇게 쉽게 놓을 수 있나. 그래서 아이고, 계곡에 물이 다 말랐네. 비 많이 오면 이렇게 계곡에 물이 잘잘잘 내려가는데, 맑은 물에. 작년에는 시골에 벌초하러 동생하고 또 서울에 사촌 형이 내려와 같이 했는데, 뭐 벌초 해봐야 막 크게 할 것도 없는데, <clears throat> 작년에는 막내 동생이 좀 일찍 가가 예측이로 이제 벌초를 해가지고 뭐 내나 사촌 형이나 그냥 뭐 산소 그냥 보기나 하고, 점심 먹고 헤어졌는데, 원래는 전부 일이 있어 여의치 않아 가지고 같이 못 만나고, 그 전에 이제 저번 주 토요일 날에 이제 그 친척들, 육촌 형들, 뭐 동생들, 일단 잠정 이제 고향에서 같은 날에 벌초를 하고, 벌초는 이제 각자 바로 윗대 뭐 벌초를 하고, 또 점심은 이제 그 같이 먹는 걸로 그래 됐는데, 얼마나 모였는지 내가 못 갔으니까. 그리고 이번 동생도 이래서 못 갔고, 대신에 <clears throat> 그 서울에 사촌 형은 자기 이제 뭐 우리 부모님, 조부모님, 부모님 이제 큰아버지, 큰어머니 산속에 계시니까 이제 그 다음날 월요일날 사정이 있어 일월 토요일 일요일 못 가고 월요일날 이제 그쪽에 산남애가 갔다 왔다 하는데, 그래서 전화를 하니까 이제 월요일날 갔다 오는데 하는 얘기가, 그 전에 이제 토요일날 육촌 형이 그 가는 가면서 이제 우리 거기 조엄마하고 이제 큰아버지 큰어머니 산소 그것도 이제 험한 지역은 아니고 이제 동네 뭐 말이 크게 멀지 않은 야산에 있다 보니까 그래 벌초를 했대, 예측이로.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뭐 별로 뭐 할 것은 없었고, 그러면서 내가 그런 얘기를 듣고 난 후에 나는 이제 <clears throat> 저번 봄에 그 막내 동생하고 산소에 가가지고 조부모하고 큰아버지 큰 산소 그 밑쪽에 산소에서 조금 약간 말리 좀 떨어진 그 경계 부위에 이제 그 집 하단에 감나무하고 이, 삼 년 자란 감나무하고 그다음 비타민 나무를 이제 몇 그루 이제 심었어요. 그리고 그게 어떻게 자랐는지 궁금해가 물어보니까, 어? 그 전 토요일 날 간 육천 형이 모르고 그게 감나무인지 비타민 나무인지 모르고 벌초를 했대요. 아니, 벌, 그, 배, 베벌했대요. 아이고. 그래 내가 계속, 아이고, 그거 모르는 거입니까? 참 아깝긴 아깝네. 하, 어이야, 벌써 하면 뭐 이거 빠른 건 하면 밤이 밤사이가 떨어졌네. 아, 이거 빠르다. 그래. 그래서 아유, 그래서 어, 나 그 얘기 듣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예 뿌리째 안 뽑았다면은 자르면 감나무도 비단나무도 뭐 몇 년 후라도 자랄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은 드는데, 이야, 한번 뭐 어떤 거는 밤이 밤송이가 한번 떨어진 게도 있네. 어이구야, 아이고야, 어우 따가라. 아이고야, 구월 오일인데, 이야, 완전히 밤송이가 한번 떨어졌네. 밤송이 떨어졌네. 아휴, 짝대기를 안 가가지고 짝대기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. 아이고, 얘는 뭐, 아, 여기 있네. 아이고, 여 이미 뭐 누가 한번 막 했네. 했네. 아이고, 참. 그럼 이제 별때 이제 대략 보면 아는데, 감나무인지 아닌지 아는데, 그거를 막 무조건 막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베버리고 어쩔 수 없지 뭐. 사람은 좌우지간 하, 이게 인성이 좋아야 돼. 사람의 성격이 각인, 각양각, 각인각색이지만은 이게 막 성질 급한 사람, 뭐, 하, 목소리 큰 사람, 포악한 사람, 행패 부리는 사람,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사람, 어? 아이고, 참 그런 사람 보면 참 뉴스에서도 가끔 보는데, 뭐, 아, 아주 뭐, 뭐, 폐악죄가 심한 사람, 사람 죽이는 뉴스 나오지만, 아우, 뭐, 그런 거 보면 참 겁이 납니다. 사람이 겁이 나, 사람이 겁이 나. 아이고, 그걸 보면, 그냥 뭐, 쌍시어 들어가는 욕, 저, 어에 보면 그거 비하면 욕, 욕 정도 하는 거는 뭐, 그 정도는 약하라, 약하. 아이고, 행패 부리는 거야, 사람들. 아이고, 참. 행패 부리거나, 폐악질 하거나, 폭언을 하거나, 아이고, 뭐, 뭐 친구든 친척이든 부모, 형제, 가족이든 뭐든 친인척이든 간에, 뭐 이웃이든 간에, 사람 첫째 인성이, 인성이 고와야 돼, 인성이. 아이고, 참. 아이고. 자, 이제 지금부터 밤송이를 한번 따봐야 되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쉽게 일어 안 벗겨지나. 구월 오일인데 이게 굵은 거는 뭐 빨리 떨어지네. 아이고, 원래 첫 밤을 봅니다. 인생이라 하는 거는 왜 보면 선천적으로 부모한테 물려받은 게 거의 뭐 거의 한 팔십, 구십 퍼센트 안 되겠나. 한배서는 형제라도 참 이게 인성도 다 다르고 뭐 비슷한 경우도 있지만 다 다르고 성질도 급한 형제 자매도 있고, 그게 아마 선천적인 뿐만 아니라 뭐 후천적인 영향도 다 있는 것 같아. 성장하면서 비단 형제뿐만 아니라 자식도 마찬가지고 부모도 마찬가지고. 예, 예, 원래 드디어 첫 낙과한 밤을 봅니다. 밤송이. 아휴, 으라차차차. 이야, 아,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밤, 햇밤입니다. 햇밤, 햇밤.